미 국방부 방한 국방차관, 확장억제 강화, 한미일 협력 논의. 워싱턴. 연합뉴스. 이상헌 특파원. 콜린 칼 미국 국방부 정책차관이 한국을 방문, 한국의 고위 당국자들을 만나 확장억제 노력 강화와 한미일 안보 협력 발전 등의 현안을 논의했다고 미 국방부가 15일 밝혔다. 미 국방부는 이날 보도자료를 내고 칼 차관이 한국 정부 counterpart와의 생산적인 회담과 현장 방문을 마치고 오늘 한국을 떠났다며 그는 이종섭 국방부 장관, 신범철 국방부 차관, 김태효 국가안보실 1차장을 만나 한미동맹에 대한 미국의 굳건한 약속을 확인했다고 전했다. 또 정세를 불안정하게 하는 북한의 행위를 다루고 다가오는 한미 핵협의그룹 출범을 통해 확장 억제의 노력을 더욱 강화하는 데 논의의 초점이 맞춰졌다며 또 한미일 3자 안보 협력을 발전시키고 인도, 태평양에서 안보 협력 노력을 조율함으로써 역내 안보 우려를 다루는 데에도 집중했다고 설명했다. 윤석열 대통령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지난 4월 백악관 정상회담에서 도출한 워싱턴 선언을 통해 NCG를 출범하기로 했다. 조만간 1차 회의를 열고 본격적인 가동에 들어갈 예정이다. 아울러 한미일 정상은 머지않은 시기에 워싱턴 DC에서 3국 정상회의를 개최한다. 한미일 정상회의는 이르면 7에서 8월께 열릴 것으로 관측된다. 미 국방부는 칼 차관의 방한은 한미동맹의 힘과 한반도 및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의 평화와 안정을 유지하기 위한 동맹 간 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한다고 밝혔다. 이메일 주소. 제보는 카톡 악제보.